이번 대책은 불법 음란물에 대한 신고, 삭제, 단속에도 불구하고 불법 음란물이 끊임없이 유통되는 근본적인 원인으로 웹하드, 필터링 업체, 디지털 장의업체 간에 형성된 카르텔이 지목됨에 따라 정부에서는 불법 음란물에 대한 현행 규제 체계를 점검하고 제도 개선 및 법령 개정 등을 통해 웹하드 카르텔 구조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강력한 대책을 마련하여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불법 음란물의 생산 유통을 신속히 차단하고 웹하드 카르텔 주요 가담자는 원칙적으로 구속 수사하는 등 강력하게 처벌하겠습니다. 먼저 불법 음란물의 유통 근절을 위해 모니터링 대상을 PC 기반 웹하드뿐만 아니라 모바일 기반 웹하드까지 성폭력 처벌법상 불법 촬영물과 정보통신망법상 불법 음란물뿐만 아니라 영화비디오법상 불법 비디오물까지 확대하고 불법 음란물 다량 게시자인 heavy uploader, 미등록 웹하드 사업자, 불법 비디오물 등의 위반 행위가 발견되는 즉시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신속하게 삭제 차단할 것입니다. 불법 촬영물에 대한 피해자, 시민단체 등의 신고 또는 차단 요청 시 먼저 웹하드 사업자가 즉시 삭제 또는 차단 조치를 하도록 하는 한편 이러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경우에는 방조 혐의로 수사하고 위반 건별로 최대 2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하였습니다. 피해가 명백하고 중대한 불법 촬영물은 방심위의 심의기간을 현재 3일 이내에서 24시간 이내로 단축하고 이후 24시간 상시 전자 심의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또한 불법 촬영물의 유통 확산에 체계적으로 대응하기에 현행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디지털 성범죄 대응팀을 향후 디지털 성범죄 심의지원단으로 확대 개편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방심위 심의를 통해서 불법 음란물 유통이 많은 성인 게시판에 대해서는 폐쇄까지 할 계획입니다. 또한 각 지방경찰청의 사이버 성폭력 수사팀을 중심으로 웹하드 업체와 유착된 heavy uploader, 프로그램 개발 판매자, 광고주, 기술적 조치를 무력화한 필터링 업체, 디지털 장의 업체 등에 대한 웹하드 카르텔이 근절될 때까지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
경찰청의 불법 음란물 추적 시스템을 활용하여 불법 촬영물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경찰청과 방심위 간에 구축된 공조 시스템을 통해 전자적으로 신속하게 차단 요청을 하며 최초 촬영자 및 유포자를 끝까지 추적 검거하기로 하였습니다. 웹하드 카르텔 가담자와 불법 촬영물 영리 목적으로 유통한 자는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징역형으로만 형사처벌하는 등 엄정히 대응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불법 촬영물 및 불법 음란물뿐만 아니라 영화 비디오법상 불법 비디오물의 유통 행위에 대해서도 경찰청이 단속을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불법 음란물 유통이 돈이 되는 산업이 되지 못하도록 범죄 수익을 환수하기 위해 기소 전 몰수 보전 신청과 국세청 통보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웹하드 카르텔을 근본적으로 해체하기 위해 법 제도 정비를 하고 공공 필터링 도입, 불법 음란물 차단 DB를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불법 촬영물 유통이 개인의 사생활 및 인격을 심대하게 침해하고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가중시키고 있는 바 현재 민간 부분에만 맡겨져 있는 필터링에 공공기관에서도 직접 참여하는 방안을 적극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불법 음란물 차단 통합 DB를 구축 제공할 계획입니다. 여성가족부, 경찰청 등 정부기관과 방심위, 시민단체 등에서 각각 보유하고 있는 불법 음란물의 차단 정보를 상호 공유할 수 있는 공공통합 DB로 구축하여 이와 같은 불법 음란물의 특징 정보 통합 DB를 필터링 업체나 시민단체 등에 제공하여 삭제, 차단 및 불법 음란물이 변형되어 재유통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웹하드 카르텔에 대한 법적 규제도 강화하겠습니다. 웹하드 사업자, 필터링 업체, 디지털 장의업체 간의 유착관계를 근본적으로 해소하기에 상호 간에 주식이나 지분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금지하고 필터링의 기술적 조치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징벌적 과징금을 부과하는 전기통신사업법을 개정하기로 하였습니다. 불법 음란물 유통으로 경제적 이익을 얻는 사업자에 대해서는 세금을 추징하는 한편 나아가 불법 촬영물 및 아동 음란물 유포 등의 행위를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상 중대범죄에 포함하여 관련 범죄 수익을 몰수 추징하도록 상반기 내에 국회 통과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불법 음란물의 차단 기술을 개발 보급할 계획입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을 활용해 불법 음란물을 차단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여성가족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의 불법 촬영물 검색, 수집, 신고 업무를 지원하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불법정보 모니터링 시스템을 도입하고 신규 기술을 적용할 것입니다. 아울러 웹하드, 필터링 사업자, 인터넷 방송 플랫폼 사업자 등에도 신규 기술을 이전하여 불법 음란물을 차단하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에 대한 종합적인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이 보다 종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원스톱 지원 체계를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여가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의 인력을 확충하고 방송통신위원회, 경찰청 등 전문 인력도 참여하여 불법 촬영물에 대한 신속한 삭제, 지원, 상담, 수사 요청 등을 통합적으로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날로 다양해지는 디지털 성범죄의 행태를 고려하여 지원 대상을 기존의 불법 촬영과 유포에 의한 피해 위주에서 사이버 성적 괴롭힘, 몸캠 등에 의한 피해까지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디지털 성범죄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인 피해를 입은 피해자에게 생계지원, 심리치유 서비스, 임시주거시설 지원 및 법률 서비스 제공 등 종합적으로 피해자 지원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방심위, 시민단체 등과 디지털 성범죄 피해 방지 민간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웹하드 카르텔 방지 대책이 실효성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